18번 봅시다. 2차 함수 fx가 f1은 2, f'의 1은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x분의 ln fx 플러스 2분의 1을 만족할 때 f8의 값을 구하라. f8? f8? 자, fx가 2차 함수라고 그랬네. 아, 그러니까 당연히 fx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고 f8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 a, b, c를 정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아, f8 많이 구해봤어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첫 번째 조건 f의 1, 2, 2다 그랬네. 뭐 간단하게요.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다. 이런 식. 자, 요 식을 1식이라고 놓읍시다. 자, 1식 하나 나왔고 3개 나오면 되는 거야. 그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식으로부터 식을 3개 뽑아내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의 1, 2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x분의 ln fx가 2 플러스 2분의 1 이랬네. 자, 여하튼 간에 이것도 상수고 이것도 상수니까 이 식의 값은 어떤 상수에 불과하네. 자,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 선생님이 맨날 물어봤잖아. 그쵸? 분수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잖아. 그쵸? 아, 이건 뭐 허구한 날 강조했던 내용이죠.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저 ln fx가 이게 0이다. 이런 얘기요. 즉 ln f0 이 0이니까 아하, f0은 1이네. 그쵸? f0이 1. 아, f0이 1이란 얘기로부터 저 c가 정해진 거 아니야. 저 c는 상수항, c는 1이다 라는 거 알았어요. 자, 이거 뭐 2번이라고 놓을까요? 자, 그럼 하나 더 필요하잖아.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것을 이제 다시 여기다가 적용시켜 봐야지. 그죠? 다시 여기다 적용시켜서 한 번 더 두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었잖아. 그죠? F'의 1은요. 일단은 f'x는 2ax 플러스 b, x 대신에 1 대입하니까 2a 플러스 b, 그 다음 2분의 1도 넘어갑시다. 마이너스 2분의 1 equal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x분의 ln fx. 자, 이게 2차야. X가 분모는 0에 가까워지죠? ln fx는 잘 모르겠는데? 어떡하죠?
자, 0분의 0꼴이 되는 건 맞는데, 그렇죠? 0분의 0꼴이 되는 거. 이럴 때는 극한값 계산해서 우리 좋은 거 배웠잖아. 뭐요? 로피탈 정리. 그렇죠? 분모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 1 쓰나 마나. 자, lnfx 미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Fx분의 f'x 이렇게 되겠죠. 자, 아하. 따라서 얘는 f0 분의 f'의 0이네. 그렇죠? 자, f0은 c. f0은 c이자 1이잖아. 그러면 써주나 마나고 f'의 0이네. F'의 0이 얼마야? F'0은 저기서 f'0은 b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얘가 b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 있는 b랑 여기 있는 b랑 날라가고 2a가 2분의 1이네. 그러니까 a는 얼마라는 얘기야? A는 4분의 1이라는 얘기네. 그렇죠? 아, 그것을 다시 c가 1이고 a의 값을 대입하니까 b는 얼마? B는 4분의 3이네. 이렇게 우리가 a, b, c의 값을 구했어요. 자, 그러면은 F8의 값을 구할 수 있죠. F8의 값을 구해보니까 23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